세워서 계속 이렇게 인도받았지만 결국 또 반복되는, 계속 반복되는 재앙, 계속 반복되는 실패, 왜 실패가 이렇게 반복될 수밖에 없었냐, 그렇죠? 사사기 2장 10절이 답이에요. 사사기 2장 10절에 보면은 한번 볼까요? 너무나 중요한 성경 구절이니까 사사기 2장 10절에 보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그랬거든요. 네, 맞아요. 사사시대에 반복되는 이 실패, 그죠? 이 재앙이 반복될 수밖에 없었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이제 생명 걸고 이 복음을 지켜냈던 여호수아라든지 그 세대들이 이제 죽고 나니까 그 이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라고 그랬거든요. 여호와를 알지를 못하고, 그죠? 여호와를 알지 못해 복음을 모르고, 그리고 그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 복음의 능력도 몰라요. 그러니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사명은 더더욱 모르겠죠. 그렇죠? 네. 자, 그런 일들이 일어난 거예요. 복음을 모르고 복음의 능력을 모르고 복음의 사명조차도 모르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방법은 고통을 줘가지고라도 복음을 깨닫길 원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그래서 난 여러분이 좀 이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가장 중요한 건 이 복음을 딱 놓치니까, 그렇죠? 처음부터 복음을 놓친 건 아니에요. 이 복음에 대한 이 이제 부분이 어느 정도 이렇게 익숙해지면 사람들은요, 육신의 것, 땅의 것, 성공, 이걸 더 주목하기 시작해요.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안정기, 그죠? 이 안정기에 딱 들어서니까 어떤 이제 생각이 드냐면, 이 육신의 것, 땅의 것, 성공, 이게 더 이제 보여지는 거죠. 복음보다도. 복음보다도. 예. 생명으로 지켜낸 여호수아와 그 세대들이 죽고 난 이후에, 그 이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들은요, 뭐에 관심이 더 있냐면, 예, 세상 성공, 육신의 것, 땅의 것, 여기에 더 이제 빠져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복음은 종교화가 되고 이론으로만 이제 복음이 들리는 거죠. 교리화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는요, 이 이스라엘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복음과 종교가 구분이 안 될 정도예요.
그러니까 이 말이에요. 절에 가도 괜찮고 교회 가도 괜찮고 뭐 이런 격이죠. 복음이나 종교가 구분이 없어진다니까요. 어떻습니까? 지금 세대가 그렇잖아요. 후대들이 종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교회를 다녀도 그게 율법이고 교리고 이론으로 불과한 거예요. 결국은 복음이 희미해지면 오는 결과죠. 대충 대강 섞이는 거예요. 오직의 복음이 아니란 말이에요. 정말 여러분, 이 세계복음화를 놓고요, 우리가 싸워야 될 이 싸움은요, 바로 이 싸움이거든요. 종교냐? 그냥 복음 아니에요. 오직 복음이에요. 여러분, 사도행전 4장 12절, 다른 그 어떤 것으로도요, 그렇죠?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 그랬어요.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느니라. 맞습니까? 근데 이 복음이 오직이 안 되니까. 여러분, 여자의 후손, 그죠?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는요, 사단의 일을 멸할 유일한 분이에요. 피제사 맞습니까? 어린 양 그 보혈의 피, 그 십자가의 그 보혈의 피 아니고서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받을 수 없어요. 정말 처녀의 몸으로 성육신하신 그리스도 아니고서는 하나님 만나는 길 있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아셔야 돼요. 참 왕으로, 참 제사장으로, 참 선지자로. 이게 이론이라니까요. 이게 우리에게 그리스도 맞잖아요. 이분이 바로 마태복음 1장 21절에 우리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이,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니라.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면서 다 이루었다. 모든 문제 해결됐다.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사단은요, 다른 그 어떤 것으로도요, 다 해라. 교회 다니면서 다 해. 다 네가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하지만 이 복음만, 이 그리스도라는 복음만 모르게 해요. 사실상 복음 잘 모르고 있거든요, 우리 후대가. 우리 후대들이 이 복음을 잘 모르는 거에 우리는요, 긴장해야 돼요. 우리는요, 정말 영적으로 싸워야 돼요.
이 복음 모르는 것 때문에 후대가 계속해서 재앙을 만나고 반복되는 실패 속에 고통하잖아요. 사사시대의 가장 큰 문제가 뭐라고요? 이 복음 놓친 거예요. 종교로, 재앙으로. 여러분, 종교 자체가 재앙이고 저주 아닙니까? 그걸 계속 또 사사를 세우고 전도자를 통해서 또 회개하고 하고, 그래서 또 구원, 하나님은 구원을 하시고, 그러면 또 육신의 것, 땅의 것, 또 세상 것, 그럼 복음 희미해지고 불신앙하고 또 재앙 만나고 계속 이게 반복되는 거예요. 14명의 사사가 세워졌지만 그렇게 됐단 말이에요. 근데 사사시대에 성공한 성공자도 있었죠. 누굽니까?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대표적으로 우상과 싸운 기드온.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심부름하면서 말씀을 전달했던 드보라. 성령 충만했죠, 처음에는. 그래서 그 한 사람이 나귀 뼈다귀 하나 가지고 무장한 1,000명의 블레셋 용사들 무찔릴 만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복음이 실제 잘 제대로 모르고 제대로 못 누리니까요. 세상 쾌락, 육신의 것 속아 넘어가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결국은 이 블레셋의 종이 되면서 비참하게 사실은 잡히죠. 여러분 다 알다시피 이게 바로 삼손 아닙니까? 근데 나중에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복음 다시 깨닫고 사명 다시 회복해요. 그 복음의 능력 가지고 마지막 순간 다곤 신전에 모인 사람들 다 무너뜨리고, 그렇죠? 본인도 그 자리에서 순교하게 되죠. 그게 삼손 아닙니까? 사실 여러분 이 사사시대에, 그죠? 제대로 된 사사, 그죠? 하나님이 세웠지만 말 안 들어요. 그러면 사사만 있었냐? 사실 이 사사기 다음으로 누가 있죠? 룻기가 있잖아요. 여러분 대표적인 이 룻이 티스키 아닙니까? 그렇죠? 모압 족속이었잖아요. 근데 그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 어머니 하나님이 곧 나의 하나님입니다. 그렇죠? 정확한 복음을 알고 있었죠. 그래서 사실은 그 롯이 거기에서 또 어머니의 고향에 와서 보아스를 만나게 되죠. 보아스가 누굽니까? 여러분 다 알다시피 가나안 정복의 1등 공신 기생 라합의 자녀 아닙니까? 그래서 두 사람이 결혼을 하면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여러분 알다시피 다윗을 낳죠.
여러분, 이 다윗이 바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다윗이 왕 중의 왕이었고 참 대단한 왕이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이 다윗을 통하여 누가 와요? 예, 메시아, 곧 그리스도. 그렇죠? 여러분, 이 재앙 시대에 재앙을 막는 근본의 복음을 붙잡은 바로 이 복음을 붙잡고 또 이 복음을 전달한 여러분 남은 자, 남을 자, 남길 자 바로 우리 아닙니까? 그렇죠? 자, 이렇게 롯과 보아스라는 TCK들이 이렇게 언약을 붙잡고 또 후대의 응답까지 받게 되는 이 응답도 있어요. 그러면서도 이스라엘 마지막 사사였죠. 바로 사무엘. 어떻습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진짜 복음이 뭔지를 알았어요. 그렇죠? 어머니 한나로부터 전달받은 이 복음, 완전 각인된 이 복음, 하나님이 준비하신 지도자였죠. 이 사무엘이. 그래서 마지막 사사로서 사무엘은요, 사무엘이 사는 동안에 전쟁이 그칠 만큼, 그렇죠? 우상과 싸운 정말 정확한 언약 붙잡고요. 하나님 앞에 구별된 오직의 나실인, 그죠? 오직의 복음의 사람, 이 나실인의 축복을 누렸던 사무엘, 바로 우리 후대들을 이렇게 준비시켜야 될 줄 믿습니다. 맞습니까? 네. 자, 그렇다면 결론입니다. 여러분, 반복되는 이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이 부분을 막을 수 있는 답이 무엇일까요? 바로 근본적인 답을 붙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기 때문에, 그죠? 모든 문제가 시작된 거예요. 이게 바로 창세기 3장 아닙니까? 그렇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나 중심, 완전, 예, 내 기준이에요. 하나님 중심 아니에요. 말씀 기준 아닙니다. 이 창세기 3장 이것 때문에, 그렇죠? 자기 기준에 속아서, 이 말은 내가 주인인 거예요. 내가 주인인 거예요. 하나님이 주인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주인 되어 있을 때 어떻습니까? 영적 문제 오거든요. 또 영적 문제를 이길 수가 없어요. 여러분, 마태복음 12장 43절에 45절 기억나시죠? 네. 더 악한 게 신 일곱이에요. 내가 착하게 내 수준으로, 내 기준으로, 내 능력으로, 내 열심으로 살아본다니까요. 영적 문제 이길 수 없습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 거짓의 영, 이 사단을요, 인간의 방법으로는 이길 수 없다 이 말이에요. 공중권세 잡은 자의 이 영, 세상 신, 세상 임금, 세상의 왕노릇하는 이 광명한 천사로 속이는 사단을 이길 수 없다 이 말이에요. 그 어떤 방법으로도. 그러면서 얘기를 해요. 왕이 없으므로, 우리가 왕이 있었다면 잘할 텐데 왕이 없으니까 이런 문제가 오는 거야. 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 왕이 없습니까? 우리 인생의 참된 왕이 누구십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정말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참된 왕이에요. 맞습니까? 이 세상 임금, 세상의 영, 세상의 신을 완전 박살내신, 이 마귀의 일을 멸하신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 히브리서 2장 14절. 오늘 이 말씀을 끝으로 한번 보겠습니까? 자녀들은요, 혈과 육에 속함으로, 우리죠. 우리 인간들이 혈과 육에 속하지 않냐. 그가 그리스도죠. 그리스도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영이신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가 혈과 육을 함께 입으신, 이 인간의 몸으로 똑같이 혈과 육으로 이렇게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서 인간과 똑같이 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왜 죽으셔야 돼? 이 혈과 육을 입고 오셨냐? 그래야 죽음을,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 이 죽음의 세력을 붙잡은 자, 이 죽음의 세력을 잡고 있는 자 곧 마귀를 멸하게 하심이라. 할렐루야. 아멘. 이 마귀를 멸하시기 위해서, 죽음의 세력을 붙잡은 자 마귀를 멸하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 우리와 똑같이 이 육신을 입고 오셨다라는 거예요. 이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이요, 우리의 참 왕이요, 나의 왕이시라, 나의 주인이시라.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그때 죽음의 세력을 붙잡은 사단이 완전 무릎 꿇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 후대가 앞으로 우리가 죽고 없을 때, 우리는 가고 없을 때, 우리 후대의 그 후대들까지도 정확한 언약 붙잡고 그 복음의 능력 가지고 하나님 주신 주님 오시는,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 천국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된 그날까지 사명 잃지 아니하고 변색되지 아니하고 변질되지 아니하는 이 복음을 심부름할 수 있도록 이사야 59장 21절 맞습니까? 이 사명을 우리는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참 왕이신 그리스도가 나의 왕이요 나의 주인이시라. 맞습니까? 여러분, 이 사명을 내가 먼저 누리고 우리 후대에게 전달하는 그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